저희가 진심으로 집착하는 건 고객 만족 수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미헤어 원장 오영석입니다. 오미헤어는 오로지 고객 만족을 위해 탄생한 브랜드예요. 좋은 작업 시스템을 갖고 있고요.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건강한 제품으로 고객님 만족 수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고객님들께 유일한 브랜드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제가 두피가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제품을 경험해보는 걸 좋아하는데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직원들한테도 추천을 해줬죠. 전문가들은 몇 번만 써봐도 이 제품을 계속 써야 되는지 안 써야 되는지 알잖아요. 저희 모든 직원들께 만족감을 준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만족스러웠던 건 안정적인 세정력이에요. 데일리로 쓰기 좋은 샴푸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면서 기능적인 것도 빠지면 안 됩니다. 대표적으로 녹차 카테킨 성분이 모발 성장과 탈모 예방에 도움을 주는 녹차 실감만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되더라고요. 녹차 실감 진짜 좋아요. 저도 매일 집에서 쓰고 있고요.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살롱에 오시는 모든 고객님들은 고민을 갖고 계시잖아요. 특히나 두피에 관한 고민이 요즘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고객님들이 믿고 다니는 살롱의 유일한 전문가가 미리 검증해주고 추천해주는 제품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매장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좋은 제품을 미리 전문가가 선별하고 고객님들께 거짓 없이 추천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다 보니 녹차 실감과 퓨어 스마트를 자연스럽게 추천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 그러게요. 점판 진짜 어렵지 않나요? 고객님들은 점판하려고 하면 굉장히 불편하시거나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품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고객님들께 정말 더 추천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우선 저는 녹차 실감을 굉장히 신뢰합니다. 제품을 판매하기보다는 고객님들께 정말 좋은 경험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녹차 실감 샘플을 선물로 드렸죠. 근데 정말 신기하게 다시 사러 오시는 거예요. 제가 신뢰하고 좋아하는 제품을 고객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게 정말 행복합니다. 그게 점판으로 이루어졌던 비결인 것 같아요. 녹차 실감을 경험하시면 반드시 신뢰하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점판으로 이어질 겁니다. 지금까지 오미헤어 오영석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